한국 커피 산업의 급속한 성장은 1990년대 후반과 2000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기간 동안 국내에서 커피의 인기와 소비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커피 전문점들이 확산되기 시작했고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커피 문화가 정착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커피 산업의 성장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았습니다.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커피 문화의 세계화와 스타벅스와 같은 국제적인 커피 체인점의 도입이었습니다. 스타벅스는 1999년 한국 시장에 진출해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국내 카페 문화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스타벅스의 성공은 지역 커피숍 체인과 독립 카페의 설립에 영감을 주어 커피 산업의 급속한 성장에 기여했습니다. 또 다른 기여 요인은 한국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선호도 변화였습니다. 한국이 급속한 경제 발전과 가처분 소득의 증가를 경험하면서 사람들은 새로운 경험을 찾고 프리미엄 및 명품에 탐닉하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는 세련미와 사회적 호소력으로 인해 인기 있는 음료 선택이 되었습니다. 또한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부상은 한국에서 커피 문화를 대중화하는 데 한몫을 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은 커피 애호가들이 자신의 경험, 추천 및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공동체 의식을 키우고 커피 산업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전반적으로 한국 커피 산업의 급속한 성장은 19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 세계화, 국제 커피 체인점의 진입, 소비자 기호의 변화, 카페 문화의 출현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커피 산업은 한국인의 일상생활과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계속 확장되었습니다.